아, 빨리 일어나. 열 시야, 열 시. 일 안 갈 거야?
아이씨, 몰라, 안 가.
이게 미쳤나, 이 빨리 쳐 안 일어나?
아이씨, 오늘 쉬는 날이야.
아니, 그럼 그렇다고 진작 말하면 되잖아. 왜 꼭 쳐 맞고 말을 해? 아, 네, 목사님.
아이씨, 망했다, 씨.
아, 지금 쉬는 날이라고 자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? 예? 일을 그만뒀다고요? 헌금을, 헌금을 훔쳐갔다고요? 네, 알겠어요. 일단 끊어봐요.
미안해, 자기야. 나 그동안 많이 힘들었어.
야, 난 너 때문에 더 힘들어. 일을 왜 때리쳤어?
자긴 모를 거야. 내가 그동안 어떻게 버텨왔는지.
그만 버티고 돈 안 벌 거면 너 나가! 아주 나가! 죽어 아주 그냥!
그놈의 돈, 돈, 돈! 자기, 설마 나 돈 보고 결혼한 거야?
이 개소리야! 돈이나 주고 그딴 소리래! 그리고 자기 교회 헌금 훔쳤어? 당신 지금 제정신이야?
곧 자기 생일이잖아. 그동안 생일날 따뜻한 밥 한 번 못 사주고 자기가 좋아하는 장미꽃 한 송이조차 건네지 못했던 나를 용서.
나를 용서할 수 있나요? 옌병할 무슨 김건모야 뭐야. 쳐 닥치고 빨리 헌금 다시 갖다 줘!
사실 내가 훔치고 싶은 건 단순 헌금이 아니었어.
너 무슨 개수작 지랄병 부리지 말고 이제 하다 하다 아주 도둑질까지 하냐? 어?
그저 난 당신의 마음을 훔치고 싶었다고. 그동안 자기 백 하나 갖고 싶어 했잖아.
어머, 여보. 아니, 그래도. 에? 이게 뭐야?
중요한 모임 있을 때나 친구들 만날 때 더 이상 기죽지 마. 나 그 꼴 못 본다.
이게 어디 거야? 루이 암스트롱? 아니, 루비통도 아니고 무슨 뭔 이름도 없는 목욕 가방이야?
이름이 왜 없어? 루이 암스트롱 정품이잖아. 어쨌든 이제 우리 공범이야.
님이 공범 좋아하고 삽질하면서 자빠지고 있네. 여보세요. 거기 경찰서죠?
자기야, 나 헌금 좀 갖다 주고 올게.